오늘은 참 기쁘고 복된 성탄절입니다. 이렇게 기쁘고 즐거운 날 좀 쉬고 싶고 또 놀러 가고 싶고 조금 더 늦잠도 자고 싶을 텐데 오늘 이렇게 예배 가운데 나오셨다라는 것은 진짜 이 시간 이곳에 진짜 최고로 기쁜 좋은 기쁨들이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옆 사람을 한번 바라볼까요? 우리 옆 사람 한번 바라보면서 이렇게 서로서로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가장 사랑스러운 표정을 지어주셔야 돼요. 아주 행복한 표정을 지어주시면서 우리 이렇게 한번 인사해볼까요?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우리 한 번 더 서로 옆 사람 반대편 사람들 보면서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당신과 성탄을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당신과 성탄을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네, 좋습니다. 모두 다 함께 웃는 얼굴로 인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성탄절 말씀을 예배를 또 준비하면서 어떤 말씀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면 좋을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 작년에도 제가 성탄절 설교를 했더라고요. 기쁘다 구주 오셨네 라는 제목으로 성탄 설교를 했는데 그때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심이 정말 우리에게 기쁨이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보고 나누는 말씀을 했던 걸로 저는 기억합니다. 그래서 올해에는 어떤 말씀을 전하면 좋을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특별히 우리 아동부 친구들 또 어린 아기 친구들부터 우리 장년 부모 세대들까지 함께 드리는 온세대 연합 예배인 만큼 우리 어린 아이들에게 필요한 말씀, 또 어린 아이들을 위한 말씀을 준비해야 되겠다 목사님께서도 말씀해 주셨고 저도 그렇게 생각해서 어린 아이들에게 초점을 맞춘 말씀을 준비해 봤습니다. 그래서 우리 장년 집사님들도 우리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예수님께서 어린 아이와 같은 믿음을 가진 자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듯이 오늘 우리 어린이를 이젠 아득히 넘어선 우리 장년 집사님들도 어린아이와 같은 순수한 믿음으로 말씀 가운데 한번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여러분? 네. 저는 오늘 설교의 제목을 성탄절의 진짜 의미라는 주제로 한번 정해보았습니다. 성탄절은 어떤 날입니까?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날이에요. 우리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성탄절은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날이에요. 정확히 예수님께서 이날 태어나셨다라고 하기는 좀 어렵지만 그래도 예수님이 이 땅에 아기의 모습으로 태어나신 날을 기념하고 또 기뻐하는 날이 바로 성탄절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기쁜 성탄절을 어떻게 보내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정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 땅에 오심이 정말 기쁘고 즐거운 마음에 성탄절을 보내고 계신가요? 우리는 때론 이 성탄절의 의미를 잊어버린 채 성탄절이 그저 선물 받아서 좋은 날, 혹은 빨간 날 쉬는 날이어서 좋은 날, 혹은 가족끼리 또 친구끼리 놀러 가거나 여행 가는 날로 성탄절을 보내고 있지 않은가 한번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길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성탄절의 진짜 의미란 주제로 말씀을 들을 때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성탄절의 진짜 의미를 기억하고 올해부터는 앞으로 성탄절은 이렇게 이 의미를 간직하며 보내야 되겠다 하는 생각으로 변화되고 성탄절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성탄절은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고 기념하는 날인데, 그러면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할, 기억해야 할 성탄절에 숨겨진 진짜 의미란 과연 무엇일까요? 질문입니다. 성탄절에 숨겨진 진짜 의미는 무엇일까요? 제가 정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게 사실은 설교의 끝입니다. 하지만 미리 정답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아시는데 대답을 안 하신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성탄에 숨겨진 진짜 의미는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사랑을 한번 되새겨보고 마음속에 간직하며 성탄절을 보내는 시간을 가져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성탄의 의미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한번 되새겨보는 마음으로 이야기 그림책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이 이야기 그림책은 잘 안 보이실까봐 제가 PPT로도 준비해 왔어요. 이 이야기 그림책은 검피 아저씨의 뱃놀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을 통해 성탄절과 성탄절의 진짜 의미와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한 관계가 있는지, 또 이 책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어떻게 느낄 수 있는지 한번 제가 구연동화로 동화책을 읽어드릴 테니 하나님의 사랑을 잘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 뒤에 앉은 친구들 그림책 보일까요? 잘 안 보이면 요 앞으로 나와도 괜찮아요. PPT로도 보여줄 건데 잘 안 보이면은 요 앞자리에도 언니 오빠들이랑 같이 있으니 우리 정우도 앞으로 나와서 봐도 돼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집중해 주세요. 제목, 검피 아저씨의 뱃놀이. 자, 제가 책은 나중에 예배 잘 드리는 친구들에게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PPT로 넘기면서 제가 할게요. 자, 잘 보이세요? 이 아저씨가 바로 검피 아저씨야. 이 아저씨네 집엔 배가 있었지. 아저씨네 집은 강가에 있었거든. 어느 날 검피 아저씨는 배를 끌고 강으로 나왔어. 동네 꼬마들이 물었지. 아저씨, 아저씨, 우리도 따라가도 돼요? 아저씨는 그러렴. 둘이 싸우지만 않는다면 했지. 토끼가 물었어. 아저씨, 나도 따라가도 돼요? 그러렴. 하지만 깡총깡총 뛰면 안 된다. 고양이가 말했어. 야옹, 나도 타고 싶은데. 야옹. 아저씨는 그래, 좋다. 하지만 토끼를 쫓아선 안 된다 했지. 개가 말했어. 월월, 월월. 아저씨, 나도 데려가실래요? 멍멍, 멍멍. 아저씨는 그러렴. 하지만 고양이를 못 살게 굴면 안 된다 했지. 돼지가 말했어. 아저씨, 나도 따라가게 해주세요. 꿀꿀. 동물 돼지 소리 한번 내볼래, 정우야? 그래요, 맞아요. 아저씨는 그래, 좋다. 하지만 배 안을 더럽히면 안 된다. 양이 물었어. 매, 내 자리도 있나요? 매. 그럼. 하지만 배 안에서 시끄럽게 굴면 안 된다. 닭들이 말했어. 꼭기요! 우리도 따라갈 수 있나요? 아저씨는 그러렴. 하지만 날개를 푸드덕거리면 안 된다 했지. 송아지가 물었어. 모.
내 자리도 마련해 줄 수 있나요? 그럼 쿵쿵거리고 다니지만 않는다면. 염소가 말했어. 네, 아저씨, 나도 같이 가면 안 될까요? 그래, 좋다. 하지만 뒷발질하면 안 된다. 얼마 동안은 모두들 신나게 배를 타고 갔는데 그러다가 갑자기 염소는 뒷발질하고 송아지는 쿵쿵거리고 닭들은 파닥거리고 양들은 매거리고 돼지는 배 안을 엉망으로 만들고 개는 고양이를 못살게 굴고 고양이는 토끼를 막 쫓아다니고 토끼는 깡충거리고 꼬마들은 서로 싸움을 하고 배가 기우뚱 풍덩. 그래서 모두들 물속으로 풍덩 빠져버렸지. 검피 아저씨며 염소며 송아지며 닭들이며 양들이며 돼지며 개며 고양이며 토끼며 꼬마들까지 모두들 기슭까지 헤엄쳐가서 강둑으로 기어 올라와 따뜻한 햇볕 아래 몸을 말렸어. 아저씨가 다들 집으로 돌아가자. 차 마실 시간이다 했지. 아저씨는 잘 가거라. 다음에 또 배 타려 오렴 했지. 네, 여기까지입니다. 책은 여기까지예요. 네. 재밌었나요? 감사합니다. 네. 자, 이 들은 동화책의 내용을 여러분 한번 다시 찬찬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질문을 몇 가지 준비해 왔습니다. 우리 한번 생각해 보아요. 자, 첫 번째. 여러분, 이 그림책에서 검피 아저씨 기억나죠? 강가에 살고 멋진 배도 가지고 계셨던 이 검피 아저씨는 여러분 어떤 분인 것 같나요? 유민이? 배 운전하는 사람. 오, 배도 운전하는 사람인 것 같아요. 또 어떤 성격을 가진 것 같아요, 검피 아저씨는?
맞아요. 착해요. 다 들으신 거 맞죠? 우리 이야기 다 기억나시죠? 네. 검피 아저씨는 어떤 분인 것 같나요? 또 한 두 분만 더 들어볼까요? 아, 감사합니다. 배는 없지만. <laughs> 또 우리 잘 들었어? 우리 쌍둥이 친구들? 우리 검피 아저씨는 어떤 사람인 것 같아요? 맞아요. 너그러운 것 같아요. 화도 한 번도 내지 않았어요. 그리고 우리 동물들과 꼬마 친구들을 너무나 사랑하는 것 같아요. 사랑이 넘치는 아주 멋진 분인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한번 생각해 봅시다. 두 번째 질문. 왜 검피 아저씨는 배에 동물들을 태울 때 동물들에게 어떤 행동들을 하면 안 된다고 말했을까요? 우리 아까 송아지한테는 뭐 하지 말라 그랬는 줄 알아요? 쿵쿵거리지 말라 그랬어요. 그리고 닭들에게는 푸드덕거리지 말라 그랬고, 꼬마들한테는 서로 싸우지 말라 그랬어요. 왜 검피 아저씨는 배에 꼬마 친구들과 동물들을 태우면서 여러 가지 행동들을 하지 말라고 했을까요? 어떤 말라고요? 크게 떨어질까 봐. 어디서 떨어질까 봐. 물속에 빠질까 봐. 또 왜 하지 말라 그랬을까요? 혹시 동물들이 미워서 하지 말라고 했을까요? 아닌 것 같아요? 왜 동물들에게, 꼬마 친구들에게 하지 말라고, 이런 이러한 행동들을 하지 말라고 했을까요? 유민이? 다 싸우고 난장판이 될까봐. 전도사님도 비슷한 생각을 해봤어요. 배가 뒤집어져 물속에 빠지면 위험할까봐 검피 아저씨는 꼬마 친구들과 동물들의 안전을 생각해서 그런 행동들을 하지 말라고 했던 것 같아요. 절대 미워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동물들을 사랑하고 그 친구들의 안전을 생각하는 이 너그러운 검피 아저씨의 마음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질문이에요. 한번 생각해 보아요. 만약 다음에 또 검피 아저씨와 이 나왔던 동물 친구들과 꼬마 친구들이 배에 탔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그때에는 말을 잘 듣고 재미나게 놀면서 행복하게 끝났을까요? 아니면 다음에 또 탔을 때 오늘 들었던 이야기와 같이 또다시 말 안 들어 강에 풍덩 빠졌을까요?
강해. 또 다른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까요? 정답은 없으니까. 네? 안 태워줄 것 같아요. 아, 우리 검피 아저씨는 착해서 그러지는 않을 것 같아요. 전도사님 생각에는 아마도 똑같이 물에 빠지는 일이 반복되었을 것 같아요. 이 검피 아저씨의 뱃놀이라는 이 책은 영국의 작가 존 버닝햄이라는 작가가 쓴 이야기 그림책이에요. 이 책은 작가가 직접 이야기했는데 하나님의 사랑을 그림책으로 그려낸 아주 복음적인 책이라고 합니다. 검피 아저씨의 모습을 보면 누가 생각나는 것 같아요? 예수님의 모습, 하나님의 사랑이 생각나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만약에 내가 검피 아저씨를 만나 배에 타게 된다면 검피 아저씨가 나에게 이런 이런 것 하지 말라고 하는 그 말을 우리는 잘 들을 수 있을까요? 저는 전도사님 한번 생각해 봤어요. 검피 아저씨, 저도 배에 타고 싶어요. 검피 아저씨는 그래, 동생과 싸우지만 않는다면 말이야. <laughs> 전도사님한테는 동생이 있거든요. 배에 타고는 싶지만 내 맘대로 하고 싶은 마음을 전도사님은 잘 조절하지 못할 것 같아요. 여러분, 성경에는 이렇게 내 맘대로만 하고 싶어 하는 우리의 모습을 죄라고 말한대요. 하지만 여러분, 책에서 이렇게 말도 안 듣고 실수투성이인 동물들의 모습을 보고도 검피 아저씨는 한 번도 화내지 않으셨어요. 사랑으로 품어주고 아이들이 몸을 따뜻한 햇볕에서 말릴 수 있게 해주고 자기 집으로 초대해서 따뜻한 차도 내어주었어요. 그리고 다음에도 또 놀러와 라고 이야기까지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화내지 않으시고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어요. 우리 아까 함께 읽었던 요한일서 4장 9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 기억나세요? 9절에서 10절까지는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을 기억하고 감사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어서 11절에서 12절 이 두 절 말씀은 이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직접 경험했기 때문에 우리도 그 사랑을 실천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한번 띄워주세요.
예. 하나님은 당신의 아들을 보내셔서 우리의 죄를 위해 화목제물이 되게 하셨습니다. 아멘. 여러분, 성탄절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신 것을 기념하고 기뻐하는 날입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이 왜 우리에게 오셨을까요? 예수님이 오신 이유는 우리의 죄를 대신 해결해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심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 그분의 사랑을 증명하시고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 성탄절의 진정한 의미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마음속 깊숙이 새기고 또 늘 기억하며 감사하고 전하는 삶인 것입니다. 11절과 12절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처럼 우리를 사랑해 주셨으니 우리 역시 누구를? 서로를 사랑해야 합니다. 어느 누구도 여태까지 하나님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서로서로 사랑하면 하나님께서 누구 안에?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 안에서 완전해질 것입니다. 아멘. 성탄절의 진짜 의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 때문이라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 들으신 성도 여러분, 우리를 향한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또 늘 생각하고 감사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 못하는 이웃과 친구와 가족들에게 그 사랑을 서로서로 전하는 우리 레디교회 성도 여러분 공동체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